여러분, 해바라기씨에 대해 알아볼까요? 해바라기씨는 맛있고 영양도 풍부해서 간식으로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이게 그냥 맛있는 씨앗이 아니랍니다. 우리 몸에 정말 좋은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장 먼저 해바라기씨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아요. 비타민 E, 리놀레산, 마그네슘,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답니다. 혈압 걱정되시는 분들은 무염 해바라기씨를 드시는 게 좋겠죠? 또 갑상선 건강에도 도움을 줘요. 셀레늄이 풍부해서 갑상선 질환 위험을 낮춰준다고 하네요. 신진대사 증진에도 효과적인데요. 섬유질, 단백질, 불포화 지방산이 혈당 조절을 도와주고 포만감도 높여줘서 체중 관리에도 좋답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빼놓을 수 없죠. 셀레늄, 아연, 비타민 E 등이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준대요. 뇌 건강에도 좋은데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아연은 뇌세포를 활성화해서 기억력과 인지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건강에도 필수적인 칼슘, 마그네슘, 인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피부 건강에도 좋은데요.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은 피부 항염 효과가 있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줘서 노화 예방에도 좋답니다. 에너지 증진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고단백 식품이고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신체의 에너지 생성과 대사 기능을 도와준다고 해요. 혈당 조절에도 좋고 콜레스테롤 감소, 항암 효과, 관절염 예방, 우울증 개선까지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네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해바라기씨는 칼로리가 높아서 많이 먹으면 체중이 늘 수 있으니 하루에 10g 정도만 드시는 게 좋고요. 국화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카드뮴 성분도 있어서 과다 섭취는 좋지 않고요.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답니다. 시판 제품 중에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으니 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